오늘 어차피 배추 때문에 오셨으니까 이제 저는 이제 여기 배추의 연구회 회장을 맡고 있는데요.
네. 배추 연구에 아까 사장 한 계시더니요.
네. 네. 근데 이제 뭐가 이제 농촌 시설 최고 문제가 뭐냐면 종자예요.
네.
아까 조합장님 잠깐 말씀했는데 이게 종자 개량도 중요하지만 이 종자 회사들이 다 외국계 회사들이 엄청 많아요.
종자 개량 얘기했는데.
그리고 종자가 자체가 다 수입을 해서 그냥 저희들한테 비싸게 파는 이런 형태가 돼버렸어요.
다 팔아먹었지.
그러다 보니까 이런 배추도 지금 고온이고 이런 지금 기후변화가 생기는데 여기를 쫓아가지 못하는 거예요. 그냥 남의 종자 돈 주고 사다가 그냥 풀어서 팔고, 만약에 이상이 생겨도 종자에서는 책임이 없는 거고, 저희가 아무리 해명을 하고 데려다가 밭에 와서 이게 니네가 잘못됐다 해도 저희가 규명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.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이게 뭐 지식이 약해서 그런 건지 뭐가 약해서인지 모르겠지만, 제가 이제 어차피 대표님 오신 길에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, 앞으로 농차가 이게 농촌이 살으려면 이게 저희 종자가 없으면 안 돼요.
종자회사를 그때 IMF 때 다 팔아버렸지.
예, 남의 나라 종자를 계속 사다가 쓰다가 이게 좋은데, 이거 너네한테 5만 원에 팔았는데 이제 10만 원에 팔아야 돼.
그렇죠.
그럼 어쩔 수 없이 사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좀 정부가 나서서 우리나라의 토종 종자부터 이 기후에 바뀌는 종자를 좀 해서 뭐 기업이 못하면 뭐 정부의 뭐 자회사 아니면 뭐 농촌의 기술센터 같은 데서 개발을 해서 특허권을 갖고 뭐 이렇게 해서 계속 이런 걸 좀 발전을 시켜줘야 농촌에 기본적으로 살 수 있는 기반이 될 것 같아요.
음, 음. 맞는 말.
근데 어쨌든 씨앗이라고 보거든요. 저도 농사 짓지만 씨가 안 좋으면 결과는 무조건 안 좋게 돼 있어요.
맞습니다.
네, 그러니까 그걸 꼭 좀 부탁드려요. 너무 아쉬워요. 자꾸 종자회사가 다 팔려서 저희가 뭘 사도 다 수입이야. 뭐 어느 나라, 그죠?
음,
다 그래요. 뭐 배추, 브로콜리 뭐 하다 못해 뭐 그죠? 무도 그렇고.
음.
예. 그러니까 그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네. 자,